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공중 강림이 있기 직전에 유대인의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의 인침 사건이 있으며 인침의 십사만 사천 명의 수가 차면 공중 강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공중 강림의 시간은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반 시간 동안의 고요함의 때이며 들림 받은 자들은 공중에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한 언어로 찬양을 하게 되는 모습을 사도 요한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십사만 사천 명이 구약의 열두 지파인가요? 열두 지파가 아닌 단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빠지고 므낫세 지파가 들어가는 것을 보면 단 지파는 우상을 가장 많이 섬겼던 지파여서 빠지고 에브라임은 요셉과 한 묶임 되어 하나로 되어 요셉과 에브라임은 하나라는 의미라는 것을 에스겔서에서 말씀합니다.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단 지파를 므낫세 지파로 바꾸고 에브라임은 빠진 것입니다. 공중 강림 후 칠 년 환란의 때에 유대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십사만 사천 명의 수가 차면 휴거 사건이 있는데 공중 강림에 참여하는 자의 모습에는 유대인이 없습니다. 이들은 자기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순교자 반열에 들어가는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공중 강림에 참여하는 자들은 이방인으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자들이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는 한 언어로 찬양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든 천사와 장로들과 스랍 천사들도 찬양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는 찬양을 드리는 모습입니다. 그때에 장로 중 하나가 묻기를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할 때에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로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된 자들이라고 합니다. 즉 칠 년 환난을 겪지 않고 전 세계에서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들은 환난 전에 들림받아 공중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양하는 것을 볼 때에 환난 전에 휴거 사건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인 사건은 재림 전의 징조들이며 나팔 사건은 들림 사건 후 칠 년 환난의 장면들로서 휴거 사건이 있은 후에 환난의 나팔을 불게 되고 환난이 시작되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들림 받는 자의 축복은 말로 할 수 없으며 공중에서 찬양하는 안식에 들어가게 되고 들림 받지 못한 자들은 환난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천사가 나팔을 불기를 시작하고 첫째 나팔을 불 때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의 수목의 삼분의 일을 태우고 각종 푸른 풀도 태우고 둘째 나팔을 불 때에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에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이 삼분의 일이 깨지고 셋째 나팔을 불 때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어 그 물이 쓴 물이 되어 많은 사람이 죽고 넷째 나팔을 불 때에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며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라 하고 다섯째 나팔을 불 때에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 무저갱을 여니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와서 해와 공기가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황충이 연기 가운데서 땅 위에 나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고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라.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고 죽이지는 못하게 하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로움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로움이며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피하여 가는 고통이 있으며 여섯째 나팔을 불 때에 천사가 말하기를 내 천사를 놓아주라 하여 놓였으니 그들은 연, 월, 일, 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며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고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금, 은, 돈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일곱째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신비가 이루어지리라 하고 작은 두루마리를 요한이 먹게 할 때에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고 후 삼 년 반의 대접 재앙을 예언하여야 하기에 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환난을 준비하셨을까요? 환난을 통하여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기 위하여 전쟁을 통하여 추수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이 세상의 시간을 칠천 년으로 정하시고 육천 년 동안을 하나님의 신비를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셔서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시나리오를 말씀하시고 오래 기다리셨으며 이제 하나님의 시나리오대로 이 세상의 문을 닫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을 통하여 작은 책을 먹게 하신 것은 창세전 하나님의 신비요 그리스도의 신비인 창세전 십자가 사건을 계획하시고 창세하시고 천사를 창조하시고 천사가 타락하고 사탄을 임명 후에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 타락 후에 칠천 년의 창조 목적 학교를 개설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창조 목적 학교, 즉 이 세상에서 훈련하게 하여 이 세상의 시간이 마칠 때에 그 점수에 따라 천년 왕국에서와 새하늘과 새 땅에서 계층을 설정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살고자 계획하신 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요한에게 작은 책을 먹이고서 이 하나님의 신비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하시고 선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비의 말씀은 회개를 촉구하며 순교까지 각오해야 하는 메시지이기에 쓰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인사권의 말씀인 감람산 설교를 통하여 마지막 재림의 때에 맞는 양식, 말씀을 먹이는 자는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들림받게 되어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한 방법을 감람산 설교를 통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것은 이미 하나님의 신비를 말씀해 주신 것이며 창세전에 계획되어진 하나님의 시나리오라는 것입니다. 바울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신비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 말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라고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세전부터 계획된 것을 감추어 두었던 것을 선지자들의 글에 계시하여 주시고 아담이 타락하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칠천 년의 시간 세계를 정하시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예정된 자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고 에베소서 삼 장 이 절로 육 절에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신비를 깨달은 것이 은혜로 되어진 것이며 너희에게 이 신비를 알게 하신 것을 간단하게 기록한 것을 읽으면 자신이 그리스도의 신비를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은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않으셨고 거룩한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인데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함이라고 전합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바울도 개종 이십 년까지는 하나님의 신비요 그리스도의 신비를 깨닫지 못하여서 원시 복음인 아담 타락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사람 책임론의 복음을 전할 때에는 그도 많은 딜레마가 있었고 사람들과도 갈등도 있었고, 그러나 그가 개종 이십 년 후에 하나님의 신비요 그리스도의 신비를 깨달은 후에는 그의 메시지가 달라지게 되며 사람 책임론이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은혜로 되어진 것임을 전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와 사탄의 자녀가 있으며 창세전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 되어진 것이므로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은혜를 구하여야 함을 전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입기 위하여 보좌 앞에 나아가 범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며 하늘에 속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되으라고 전합니다. 베드로도 순교 일 년 전에 이 신비를 깨닫고 말세를 사는 우리들에게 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었으니 말세를 사는 너희를 위하여 이 신비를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점도 없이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고 전하며 이 세상에는 저주의 자식이요 이성 없는 짐승 같은 사탄의 자녀들이 있는데 그들은 자기가 알지도 못하면서 비방하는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와 같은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멸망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보내진 자들이라고 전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강림이 더딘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회개하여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오래 참으시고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시고 계심을 잊지 말라고 전합니다. 말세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환난이나 핍박이 많지만 현재의 고난은 우리가 받을 영광과는 비교 불가하다는 것을 알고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않으면 반드시 영광의 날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으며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이 말씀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화려한 영광도 꽃처럼 시들고 떨어지게 되는 것이 인생의 육체이기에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함을 말세를 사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준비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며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자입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예수님의 뜻과 마음이 보이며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창조주이신 삼위 하나님의 시나리오가 보이는 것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 안에서 이 세상 문을 닫을 시간에 있지만 모든 해답을 알고 있기에 그 해답대로만 산다면 무시무시한 환난을 겪지 않고 들림받아 공중에서 영광체로 찬양을 드리며 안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거룩한 혼인잔치에 들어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예수님, 창세전의 신비를 선지자들과 바울과 베드로를 통하여 계시하여 주시고 사도 요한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보여주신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하시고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이 세상 창조 목적 학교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까지 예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마음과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를 연락하시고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오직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만 영광과 존귀를 올립니다. 여기에 모인 은혜를 입은 자들을 축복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창세전 하나님의 신비요 그리스도의 신비의 말씀을 깨닫고 창조 목적대로 수행하여 좋은 점수를 받고 멋진 졸업식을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경배와 존귀와 찬양을 올리기를 바라고 사모하는 주님의 신부 후보생들 위에와 저들 가족 위에와 모든 삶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